G P S satellites, unmanned drones, fucking laser sights. The more crutches you have, the more it hurts when they're kicked out from under you. If there's one thing I know for sure, it's that a six-inch blade never loses reception.
안녕하세요. 레인보우 식스 시즈 클래스 가이드 영상의 코코아입니다. 이번에 가이드할 클래스는 사스의 공격 클래스 중 하나인 대처입니다. 대처의 주무기는 돌격소총 투정과 보조무기는 권총, 장비는 접착포격과 섬광탄으로 무장하실 수 있습니다. 대처의 특수무기는 바로 이엠피 수류탄인데요. 서포터 형식의 특수무기이며 수비팀의 니트로셀이나 밴딧의 고압선 전류와 같은 전자기기를 무력화시킬 수 있으며 펄스의 심장박동기를 일시적으로 무력화시킬 수 있고 방어팀의 조준경의 조준점을 일시적으로 없앨 수 있습니다.
Hostile activity. Neutralize the threat. You have found the biohazard container.
그러므로 전자기기를 탐지하는 아이큐 클래스나 밴딧의 고압선 때문에 발키리에 폭파 못하는 서마이트 클래스하고 조합이 잘 맞습니다.
Proceed to its location. Secure the biohazard container.
이엠피로 인해 자신의 접착포격과 드론을 제외한 아군의 드론이 부서지거나 피해가 가는 일이 없으니 마음껏 던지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이엠피 수류탄도 예거의 선제방어 장치에도 제거당하니 목표 지점 안에 던지기보다는 바깥에다가 던지는 것도 좋습니다. 의외로 범위가 넓으니 위층에 올라가셔서 바닥에 던져도 파괴가 잘 되니 유용하게 잘 사용하세요.
Disabling electronics.
제가 대처를 추천한 타입의 플레이어는 협동력이 좋은 플레이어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방어팀에 밴딧이나 예거가 있을 거라는 감이 잡히시면 대처를 선택하셔서 서마이트나 아이큐 같은 다른 클래스를 도와주는 것도 좋은 매너 플레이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엠피 수류탄은 테러리스트 헌트 모드에서 폭파병의 자폭 폭탄에도 이엠피 효과가 적용되니 자폭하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장비를 정지합니다. 정지하겠습니다. 안 되잖아. 어, 정, 정지가 안 돼.
지금까지 레인보우 식스 시즈 대처 클래스 영상의 코코아였습니다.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사스 방어 클래스 뮤트 가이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